5세트부터입니다.
세트스코어 2대2, 이제 5세트 남자 단식 경기로 넘어갑니다.
5세트 남자 단식 11점 대경기 루이스 모랄레스 그리고 다승인 에디 레펀스.
SK렌터카의 에디 레펀스가 나오겠습니다. 레펀스 선수는 단식 경기 19승 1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707, 하이 런 8점, 승률은 61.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세트 레펀스 선수의 초구처럼 앞돌리기로
정확합니다.
성공!
전득점 에디 레펀스.
혼합복식에서 승리를 거두고 5세트 또 레펀스 선수가 첫 공격에서 득점.
앞돌리기가 이렇게 맞는 모양이 거의 뭐 정확하고 완벽하게 맞는 걸로 봤을 때 이번 1이닝을 좀 크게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뒤돌리기로 갑니다. 득점. 레펀스 선수가 맞대결 단식 경기에서는 2승 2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모랄레스 선수와는 팀리그에서 첫 번째 대결입니다. 깔끔하게 연속 득점 만들어내고 있는 에디 레펀스.
침착하게 라인 체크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 뒤돌리기 대회전.
빨간 공 빠져나갔고 조금씩 길어지는데요.
오, 이게
안 들어갑니다.
루이스 모랄레스.
길게 나오네요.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길어지는 레펀스의 공격이었습니다.
키스를 제거하기 위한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 일목적구의 두께를 얇게 쓰면서 내공을 살짝 늦추게 만들었는데 회전 전달이 생각보다 좀 많았습니다. 경기 후반부였다면 괜찮았겠지만 지금은 초반이기 때문에 좀 더 길어진 것 같습니다.
모랄레스 첫 번째 공격입니다. 옆돌리기 대회전 키스 피하고 가는데요.
오, 키스 타이밍이 또 기가 막히게 빠졌습니다.
짧게 방향 괜찮습니다. 득점 모랄레스.
일적구를 횡단시키듯이 키스를 제거시켰습니다. 내공은 짧은 방향으로 정확하게 진행되는 옆돌리기 대회전. 좋습니다.
네. 모랄레스는 단식에서 9승 12패, 42.9% 승률이고요. 1.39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공격은 뒤돌리기로 4쿠션 득점.
좋습니다. 이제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 입장에서는 사실 이기고 싶은 건 당연하고 이기더라도 3점 승리를 하고 싶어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트 스코어가 2대2인 상황에서 지금서부터는 한 세트라도 내주게 되면 이기더라도 승점 2점짜리이기 때문에 라운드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3점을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다음 모랄레스는 단식에서 맞대결 강동궁 선수와 세 번 있었는데 오늘 레펀스 선수와는 첫 번째 단식 대결. 얇게 처리하면서 뒤돌리기 갑니다.
방향이 좋습니다.
정확하군요. 역전에 성공하는 로빈슨 모랄레스입니다.
얇은 두께로 내공이 먼저 도착을 하게끔 만드는 얇게 치는 뒤돌리기였죠.
옆돌리기로 이어가는 모랄레스. 깨끗합니다.
옆돌리기를 다시 한번 또 정확하게 맞춰냈습니다.
톡 치면서 옆돌리기.
내공이 쿠션에 좀 가까웠지만 그래도 평범하게 분리각을 만들었고요. 전 개인적으로 좀 이름이 좀 멋있다고 생각해요.
모랄레스요.
로빈슨 모랄레스.
로빈슨. 이름은 로빈슨. 단쿠션 맞고
이게
옆으로 지나갑니다.
네. 이제 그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를 응원하는 저 팻말을 보면 무롤라스 모랄레스라고 <laughs> 써있습니다.
뭘 만들어도 재밌네요.
<laughs> 네, <laughs> 너무 재밌네요. 무롤라스 모랄레스.
모랄레스. 좋습니다. 레펀스는 어떻게 만드는 게 좋을까요?
세 글자라 쉽지 않은데요. 네. 스윙이 큽니다.
자, 이거 강하게 때려봤었던 레펀스.
지금은 레펀스 선수가 강하게 치면서의 사용한 당점의 위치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점의 위치가 반대 회전이 조금 들어간 걸로 보았을 때는 두 바퀴 이상을 돌리려고 했던 방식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짧게도 진행이 됐고 키스에도 가로막혔습니다.
옆돌리기로 갈 수 있는 모랄레스입니다. 모랄레스의 공격은 쏙쏙 들어갑니다.
정교하게 큰 많은 양의 속도를 사용하지 않는 선수고 이렇게 간결하게 간결하게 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모랄레스 선수죠.
5대2로 앞서 나갑니다.
벤치타임.
벤치 타임아웃이 나옵니다.
휴온스 네 번째.
네 번째. 팔라손, 최성원 선수 함께 나옵니다. 팔라손. 손이 빨라졌어요. 언어도 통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는데요.
빠른 손동작으로 일단 체크를 해봤습니다.
예.
브릿지가 조금 불편한 상황이네요.
뱅크샷으로 갑니다.
걸려서 끌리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아, 두꺼웠네요.
좀 얇은 두께를 필요로 했던 그런 two bank 안쪽 걸어치기죠.
지그재그로 가다가 여기서 꺾여야 되는군요.
강동궁 선수가 이런 공격을 좀 많이 시도하죠.
그렇다면은 이런 배치의 뱅크샷은 좀 배팅이 필요한 상황이군요.
그렇죠.
키스입니다.
이게 얇게 맞으면서 지금 같은 또 키스로 이어졌습니다.
레펀스의 공격은 키스에 걸리면서 2점에 묶여있는 에드 레펀스.
일목적구의 움직임이 단장을 좀 빠르게 돌면서 키스로 이어졌습니다. 두께가 좀 더 얇았다라는 뜻이겠죠.
또 한 번의 뱅크샷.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뱅크 샷이 터지는 로빈슨 모랄레스입니다. 첫 번째 뱅크 샷.
정확하게 3쿠션으로 파고 들어가는 정확하고 완벽했던 3 뱅크샷이었습니다.
시원하게 파고 들어가면서 득점 성공하는 로빈슨 모랄레스입니다. 뒤돌리기 좋아요.
네, 좋습니다.
앞서 나가는 모랄레스의 공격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8대2.
눈빛이 아주 매섭습니다. 이게 또 포지션 플레이를 뭐 겨냥하지 않고 어느 정도 속도를 사용해서 치긴 했는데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 좀 운 좋게도 뱅크샷으로 정확하게 모였습니다.
또 한 번의 bank shot. 3 bank shot으로 갑니다. 빨간 공 쪽으로 가면서 득점 성공.
아, 정확하게 맞습니다.
뱅크 shot 2개가 이번 이닝에서 터지면서 5득점을 보탰습니다. 10대2로 앞서 나가는 로빈슨 모랄레스.
세트 포인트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
세트 포인트.
정확하게 3 뱅크샷으로 득점이 됐고요. 오늘 공격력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물오른 모습을 보여주네요.
마무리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마무리는 밑에 공간 되돌아오기 같습니다. 여기서 역회전이
아, 부족하군요.
네.
레펀스.
1점 남겨두고 멈춥니다. 모랄레스 이번 이닝에서 5득점이 나오면서 10대2.
뭐 옆돌리기보다 사실 더 좋은 선택일 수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률은 좋았는데 중요한 건 좀 두꺼웠던 거죠. 두꺼우면서 위쪽으로 좀 빠져나왔고요.
레펀스의 공격력이 나와줘야 되는데요.
리버스 공격 좋습니다.
우와! 환상적인 공격을 보여주는 에디 레펀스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멋진 샷을 보여주는 레펀스.
리버스 당점으로 장 쿠션을 먼저 맞추면서 장단, 장단으로 이어지는 리버스 형태의 공격 아주 좋았습니다.
득점이 더 필요한 상황의 에디 레펀스입니다.
앞돌리기를 충분히 칠 수 있지만 뭐 예민함이 어느 정도 좀 있습니다.
앞돌리기 짧게 갑니다. 방향 맞춰갑니다.
네, 좋습니다.
정확하게 앞돌리기 짧게 득점 성공하는 레펀스입니다. 연속 2득점.
키스를 제거하고 포지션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일목적구를 아주 두껍게 쳤습니다. 그 대신 내공은 휘어서 짧아지지 않게끔 어느 정도 좀 부드러운 미는 느낌을 잘 전달해줬고요.
단쿠션에 붙어있는 레펀스 선수의 내공입니다.
지금은 완벽하게 붙지 않았다라는 판단입니다. One bank 넣어치기로 가네요.
뱅크샷 들어갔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 추격이 심상치 않습니다. 뱅크샷 성공하면서 6점의 에디 레펀스입니다.
예민한 두께를 정확하게 맞춰내는 one bank 넣어치기로 한 발 더, 두 발 더 가까워졌습니다.
예, 조현 선수가 껑충 점프를 하면서 기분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뱅크샷이 한 번 더 나오나요? 중요한 뱅크샷. 두근두근.
노란 공 먼저.
맞고 꺾였습니다.
아, 정확합니다.
연속 뱅크샷 에디 레펀스. 연속 6점. 초조한 로빈스 모랄레스입니다.
정확하게 첫 번째 공이었던 노란 공을 두껍게 밀고 들어가면서 득점이 만들어졌고요. 지금도 이제 뒤돌리기를 시도는 할 수 있는데 브릿지의 위치 자체가 빨간 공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좀 어려워서 3 bank shot을 선택하는 듯 합니다.
벤치 타임아웃.
벤치 타임 SK 렌터카 5개 다 썼습니다.
마지막 벤치 타임아웃 SK 렌터카입니다. 시간이 필요한 에디 레펀스입니다. 오, 모랄레스 선수가 긴장한 모습이군요. 어떤 선택을 할까요? 레펀스. 뱅크샷을 보고 있습니다.
3 bank shot으로 갑니다.
세 번째 뱅크 shot 길었습니다.
오, 이번엔
레펀스 가져갔습니다.
길게 진행이 되네요.
두 번째 세트 포인트.
이제 스트로크의 느낌에 있어서 조금의 부드러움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지금은 들어오는 입사각상 조금 강하게 맞게 되거나 충돌이 좀 커지면 자칫 분리각이 커지면서 바깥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부드러움이 회전량을 좀 증가시킨 듯합니다. 그러면서 또 길게 진행이 됐어요.
모랄레스 1점 남아 있습니다. 앞돌리기 공격으로 길게
방향이
코너를 돌아서 나갑니다.
오, 이게 <laughs> 나가네요.
모랄레스의 공격은 빗 나갑니다.
지금 거의 뭐 완벽하게 코너 쪽을 들어갔다고 봤는데 이게 돌아 나갑니다.
코너 돌아서 안 맞고 지나가는 모랄레스의 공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한번 레펀스 선수에게 큐를 넘겨주게 됩니다. 바짝 돌고 이거 밀어주고 따라갑니다.
이거
영차영차 가면서
이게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레펀스의 행운의 샷이 나옵니다.
사실 지금은 좀 많이 길었거든요.
야, 이게 따라가면서 추격자 레펀스였습니다.
이게 길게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 키스가 나면서 쫓아가더니
운명적인 만남인데요.
담배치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다음 공격도 괜찮아 보입니다. 비껴치기 짧게 조심스럽게 다가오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Good shot.
10대 10.
조금 살살 맞았어요.
예.
모랄레스 선수가
세트 포인트. SK렌터카 다이렉트 더블 세트.
심호흡 한번 하고 초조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모랄레스.
네,
10대 10. 물도 마시고.
지금은 또 물 마셨스 모랄레스로 변신했습니다.
<laughs> 예. 입이 바짝바짝 타고 있는 모랄레스고요. 1점 남아있는 에디 레펀스. 쉽지 않은 배치인데요.
얇은 두께로
코너를 돌고 오, 이럴 수가요.
방향이 좋아 보입니다. <laughs> 네.
이 세트를 뒤집었습니다. 에디 레펀스.
이걸 뒤집습니다.